자, 오늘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봄비네.
아, 오늘은 봄이 왔습니다.
그치? <laughs>
그리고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
아니, 비가 와서 벌들은 이렇게 비 오는 날 무엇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양봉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
좋아요. 갑시다.
저기 보이는 산이
흥백산.
은백산이라고 우리 동네 제일 높은 뒷산이에요. 저기 산 아래 양봉장이 있어요. 저기 있어요. 자, 이제 양봉장에 올라왔습니다. 자, 비가 와서 그런지 벌들이 꼼짝을 안 하고 있네요. 저기 이래도 한두 마리 나왔다.
한두 마리 왔다 갔다 하네.
한번 여보 이 안에 비 오는 날 벌통 안에서 벌들이 뭘 하는지 아마 사람들도 궁금할걸?
응. 응. 그 훈연기 갖고 와서 훈연을 하면서 봐야 돼.
그럼 한번 해서 보여줘봐요.
응.
자, 비 오는 날 벌통 안에서 꿀벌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번 보지 뭐.
<laughs> 좀 찬찬히 자세히 보여주세요.
뭐 하나 한번 보자고요.
어디 한번.
뭐야.
어휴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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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잘 자라고 있다. 그래서 뭐 훈연을 해야 되겠는데.
그렇지.
아, 어떻게 열어보세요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얘네가 비 오는 날.
이 가에 있는 벌들은 쉬는 거야, 지금.
아, 요거 얘네.
응.
오. 우리 뒤에서.
휴식을 취하고 있어.
근데 이렇게 줄줄이 자기네끼리 엮여 있다, 그치?
응.
난 이런 거 진짜 신기하더라고. 어우, 이거 봐. 이야. 자기네들끼리 줄줄줄줄이 이렇게. 어머어머, 이렇게 다리가, 아유, 세상에. 여기 보세요. 자기네끼리 줄을 이어서 있어. 어디?
자, 열어보겠습니다.
네. 천천히, 천천히. 아, 털면 안 돼. 안 털면 안 돼. 천천히. 우와. 지금 저렇게. 우와. 이렇게 벌써 밀랍 집도 막 지어놨네, 위에다가.
이게 비가 온다고 얘들이 노는 게 아니고 나름대로 또 이 안에서 새끼를 키운다든가 소방, 벌 알을 낳는 공간이 소방이라고 하는데 꿀 저장하는 공간, 그 청소도 하고 거기가 여왕벌이 산란을 하게끔 거기다가 프로폴리스도 이렇게 바르고 그런 작업을 하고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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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소방이 뭐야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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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
비 온다고 노는 게 아니야, 얘들은.
<laughs> 그래도 휴식하는 놀고 있는 벌들도 있겠지.
나름대로 또 할 일이 많어.
100% 다 일하는 건 아니잖아. 많이 먹었네.
이게 이제 화분떡 이렇게 먹었잖아.
많이 먹었네.
이 화분떡을 가져다가
음, 음,
애벌레를 먹이는 거야.
음, 막 도망간다.
여왕벌 로얄 젤리도 만들어서 먹이고.
훈연하니까 막 들어간다.
자, 또 봐요.
물통 떼고. 거기에도 많이 모여있네. 물통 주변에도.
그리고 이 벌들이 벌통 안에 일정한 온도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날개짓을 하면서 온도를 유지를 하는데 새끼가 있는 부분에는 35도 이상을 올려줘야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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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
그러기 위해서는 날개짓을 또 열심히 하는
그래야 되겠네.
작업도 하고 있지.
아유, 실사이가 있거나 비가 와도 밖에 건드리니까 조금 나오긴 하는데 일단 작업에 열중하고 있는 꿀벌들입니다. 아, 벌통 비가 와도 밖에 나오면 얘네도 날개가 다 젖어서 뭐 나르지도 못하고. 아, 우와, 반짝반짝반짝하다. 요새 벌들이 얘네가 <laughs> 우와,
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는
응,
이 벌써 새끼를 낳고
응, 응, 어디 어디? 어, 어.
뚜껑을 닫았어.
아, 다 봉해버렸네.
이 안에 새끼가 있는 거야.
지금 잘 자라고 있네.
예, 얘들 이제 터져 나오면 또 어린 벌이 또 자라서 이제 꿀도 떠오고 그러는 거지.
어, 어,
자, 이 안에 벌통이 깨끗하죠?
네.
이렇게 청소도 해. 비가 오면
어, 안 나갈 때는 청소도 하고, 응.
청소도 하기도 하고.
자세히 한번 볼까? 이야, 반짝반짝반짝하다. 얘네가 요새 밖에를 많이 안 나가 다녀서 옷에 때가 <laughs> 묻었네. 그거 뭐야?
자, 여왕벌 여기 있네.
어디, 어디?
여왕벌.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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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아, 잠깐만.
여기.
오, 또 주세요. 아, 비가 오는 날에는 꿀벌들이 이렇게 벌통 안에서 청소도 하고 애벌레도 돌보고 뭐 휴식도 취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한다고 합니다. 벌통 안에서는 여전히 꿀벌들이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있네요. 자, 오늘은 벌통 안에서 꿀벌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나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